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민키인데요. 제가 할 것은요, 오늘은, 감옥 탈출이라는 맵을 할 건데요. 참 재밌겠죠? 제가 감옥 탈출을 아주 좋아하거든요. 제가 감옥 탈출만 해봐가지고. 근데 못할 수도 있어요. 못한다고 욕은 하지 안 해주길 바랍니다. 자, 그럼 게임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자, 뒤를 돌아봐 주세요. 평화로움으로 해주세요. 게임 모드 금지, 스크립트 금지, 블럭 부시기 금지, 설치도 금지, 허용시간은 스토리 탈출 맵이며 자신이 하는 말을 나 라고 쓰지 않습니다. 나는 여기에 9년간 갇혀 있었다. 이제 탈옥을 할 땐가. 주위를 둘러보자. 이번만 곡괭이로 부수세요. 어, 곡괭이? 생각난다. 물이 깨끗하지 않다. 침대 이제 지긋지긋해. 어? 곡괭이 없는데? 곡괭이 없는데? 나 지금 서버인데? 어? 서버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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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부셔야 하나? 안 되겠다. 잠시만, 손으로 부셔야 할까? 아, 그냥 손으로 부십시다. 왜 곡괭이? 곡괭이 없는데요? 이상하다. 이거 크리에이티브로 해야 하나? 원래 크리에이티브였는데 제가 서버로 바꿨어요. 크리에이티브로 해야 하나봐. 잠시만요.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야 하는 거였나요? 아, 죄송해요. 뭐지? 자, 이번만 곡괭이로 부시세요. 아니야. 이번 기회에 아주 좋은 걸로 하자고. 다이아몬드 곡괭이. 한 방에 부시지. 이제 어떻게 하지? 젠장, 점프맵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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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잠시 하늘에 날았네요. 점프맵이, 아씨. 이거 서버로 바꿔야 하는 거 아니에요? 죽질 않잖아요. 그럼 서버로 또 바꿉시다. 왔다 갔다리. 아, 참 팔이 아프네요. 아하. 예헤. 아하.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쉬운 걸 왜 내가 못 깨지? 진짜 쉬운데. 아, 뭐냐.
자, 이렇게 툭. 따닥 점프. 어, 히하. 어, 뭐냐. 왜 점프가 안 되지? 후. 어? 따다다 점프. 따다다. 왜 점프가 안 되지? 점프 잘 되는데? 점프가 안 되나? 점프가 안 되지? 여기서는 잘 되는데? 여기서부터 안 되네. 점프. 아! 제가 탑재를 잘못했네요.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아! 오늘 이거 밤새진 않겠죠? 허허. 예헤. 히히. 어, 뭐야?
알아라?
뭐야, 뭐야, 뭐야. 감옥에 2층이 있네. 근데 여기 수상해. CCTV실. 소문으로는 여기에 비밀 통로가 있다고. 하하, 비밀 통로? 이건 누가 봐도 이게 그림 뒤지. 오호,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역시. 뭐야. 계단을 피해야 하나? 뭐야, 씨. 깜짝이야. 뭐죠? 뭐야? 정지. 왜 갑자기 알람이 울리기 시작했네요. 뭐야, 또 랩이 걸렸어요. 랩 걸렸어. 랩 걸렸어. 뭐야? 이거 사기죠. 아, 이건. 뭐야? 또 안 눌러져. 눌러지라고. 아, 왜 안 눌러져? 왜 안 눌러져? 눌러지라고! 어, 잠시만요. 왜 안 눌러져? 아, 눌러졌는데 어디지? 어? 어디지? 어? 아, 죽어야겠다. 난 어디, 난 누구? 어? 저 잠시만요. 어? 아닌데. 잠시만요. 이게 이상이 있네. 크리에이트. 아, 또 왜 이래. 내 거야! 야, 뭐야. 아. 안 눌러줘! 빠바밤밤.
빠바바밤. 아, 진짜 왜 랩이, 아, 왜 갑자기 알람 때문에 왜 아무것도 안 돼? 이럴 땐 이게 최고지. 짜잔, 탁. 죄송해요. 잠시 사고가 있었던 바람에 괜찮아요. 이제 랩이 안 걸릴게요. 랩, 아, 망할. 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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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크리에이티브 되고 있었네. 점프. 다시 원래대로 해줘야지. 짜자잔. 근데 난 여기 어디, 난 누구라네. 언제부턴가 난 진짜 이거 뭐지? 뭐지? 아무데나 파면 되는겠지? 아하, 예헤. 이거 다 고치면 돼요. 고치면 됩니다. 자, 아, 여기 있네. 뭐야. 자, 비슷한 거나 똑같은 걸로 해주면 되는데, 여기 있다. 짜짜.
몇 분이야?
아하, 예헤. 아, 다시 처음부터. 아하, 이쪽이구나. 괜찮아요. 이걸 누가 못해요. 가위하면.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하, 씨. 지금 제 친구가 지금 저를 빡치게 하고 있어요. 제 이름은 제 친구 준탱. 아, 준탱. 아, 준탱 TV. 준탱 TV 아시죠?
안녕하세요.
잠시 준탱이 좀 한 대 때리게요.
아우! 아우! 아우!
한 대가 아니었어요. 아씨. 아, 진짜. 뭐냐? 아, 진짜 잘 안 되네. 아, 진짜 잘 되고 싶은데. 아, 뭐냐? 아, 뭐냐? 아, 뭐냐? 아, 뭐냐?
아, 진짜. 짜! 진짜 왜 점프가 안 되죠? 괜찮아. 괜찮아. 원래 깼었는데. 진짜. 아! 아, 이거 사다리. 사다리. 아, 사다리. 아. 갑자기 여기 막. 아, 씨, 점프. 야, 안 돼. 핸드폰이 쓰레기인가? 똥폰인가? 그쵸. 조금 이쪽으로 한 다음에 딱 이거 읽었으니까 어디쯤이었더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역시 뭐야, 계단을 피해서 가야 하나? 사다리도 피하고. 여기서 어이없게 알람 울렸죠. 아, 뜨거, 씨. 어이없게 알람 울렸죠. 아, 진짜 그놈의, 아, 씨, 삐, 삐, 아, 삐, 아, 씨. 헤헤, 점프도 할 수 없네. 아, 점프하면 불 잘 걸리지는데. 아, 이럴 땐 이렇게 해야지. 제 얼굴 좀 많이 보주세요. 후후. 아, 뜨거워. 씨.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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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좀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아. 안 돼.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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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 점점씩 꺼졌네요. 휴. 역시 나야. 이쪽 맞나? 이쪽 맞구나. 아, 뜨거워, 씨. 안 되겠다. 시프트하고 가야겠다. 아, 뜨거워, 씨. 아, 쉣. 아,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엄마야. 목숨 두 개 남기고 갔네. 점프도 알고 싶 못하네. 근데 용암이, 아하, 사다리 때문에 안 울리는데, 아, 망했다! 이제 전 뭐 해야 되죠? 불을 끄면 되는데. 아, 진짜. 근데 왜 어떻게 감옥에 불이 있을까요? 아, 용암! 아이씨, 말 잘못했나? 말이니. 아니, 진짜. 휴, 힘들었어. <coughs> 휴, 힘들었어. 구멍이네. 한숨 자자. 밤에만 잘 수 있습니다. 잘 수 있습니다. 아, 진짜.
그냥 갑시다. 아야야야야야야야야. 이제 탈출인가? 탈출인 건가? 뭐지? 불안해. 뭐야? dropper는 아닌 것 같네요. 더 dropper에서 막 사다리 긴던데. 좀 짧네. 무섭다. 별로. 어디야? 설마. 아, 내가 dropper일 줄 알았어. 여기서 죽으면 다시 처음부터인데 이를 어쩌나? 와, 죽을 때 딱 좋은 날씨네. I am 살 수 있다. 아! 야하 야하 야스. 자, 아하, 예헤, 아하. 아야! 아, 죽었어야 하는 건데. 아, 진짜. 죽으면 또 어디고? 한 이쯤에서 부시면 되겠지? 이것 좀 부십시다. 자, 이것도 부시고, 이것도 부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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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샤키, 아, 샤키. 흔들어줬어요. 헤. 아이고, 다시 깨야 해요. 어허.
이제
그럼 저 2편에서 만납시다. 저 민키TV 구독 많이 해주세요. 2편에서.